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입니다. 희망을 가져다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책의 내용을 좀 보자면 책에는 크게 근심 없애는 습관, 행복해지는 방법, 다른 사람 시선에 의연해지는 법, 즐겁게 생활하는 법, 결혼 가정 유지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조금 세분화하면 우울함에 벗어나라, 지금 가진 것에 행복해하라 등등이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기억 남는 것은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겨라, 하루에 1시간 늘리는 법입니다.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겨라 라는 코너에서는 세 가지 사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 거는 자신의 외모에 늘 위축되어 있던 여성이 우연히 어떤 말을 듣고 당당하고 용기 있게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사건입니다. 그녀가 우연히 들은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찌 됐건 자기 자신의 모습 그대로 살아야 돼입니다. 그녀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이 고통스러웠던 이유는 나 아닌 다른 모습으로 살려고 해서 고통스러웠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녀는 그 후로 자기 자신처럼 살기 위해 노력하고 결국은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걸 읽고 어차피 자기 자신대로 살아야 하니까 자기 자신에게 좀 자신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하루에 1시간 늘리는 법이 있는데요. 그 코너에서는 5가지 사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두 번째 사건입니다. 빽빽한 일정을 소화하는 한 가수의 비결입니다. 그녀는 공연 중간 쉬는 시간 1시간 정도 낮잠을 잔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거를 읽으면서 공감을 많이 했는데요. 저도 공부하다가 머리가 좀 정보가 많이 들어가서 안 돌아가거나 피곤할 때 5에서 10분 정도 자는 걸 하루에 한 4번 정도 반복하는데 그때마다 머리가 맑아져서 공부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2년 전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공부하는 날은 꾸준히 계속 했는데요. 수험생이나 또는 좀 시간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는 안 풀리는 한 문제 계속 오랫동안 붙잡고 있는 거랑 5분 자고 머리가 맑아진 상태로 문제 푸는 거랑 뭐가 더 효율적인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 책은 희망을 주는 책이라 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과서에 없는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생을 살면서 여기 있는 한 가지만 실천해도 좋은 인생, 꽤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걸 읽으면서 학교에서도 이런 과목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도 했는데요. 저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보다 이게 더 훨씬 가치 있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의도랑 좀 다르게 학생들에게 작용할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주제에 조금 벗어나는 내용이긴 하지만 학생들은 아마도 이런 과목이 생기면 공부량이 많아지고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네요. 그렇다고 이 과목이 시험이 없다면 아예 수업에 집중을 안 할 것 같아서 조금 현실 안타깝기도 합니다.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10대 청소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 한번 꼭 읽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별점은 4.9점입니다.
새.